엄지척입니다. 음.
바베큐를 이렇게 정성 들여서 만든다고 상상도 못했죠.
야, 이러니 장인이 만들어야죠.
자, 지금까지 제가 소개시켜드린 바베큐 어떠셨나요? 여러분들도 저와 같은 방법으로 바베큐를 하셔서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맛있는 바베큐 파티를 한번 즐겨보세요. 감사합니다.
아니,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던 바베큐는 바베큐가 아니었어요.
아니었어요.
과정 하나하나가 너무 치밀하고 정성이 가득해서 보는 내내 그냥 감탄사가 절로 나오더라고요.
네. 집에서 사실 저는 바베큐를 한답시고 프라이팬에다가 바짝 태우고 안은 좀 덜 익게.
음. 아, 육즙을 거기에 가두는 거죠.
그렇지.
알지, 알지. 우리가 어디서 들은 건 있어.
아, 그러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겉을 다 태워 먹은 거죠, 그동안.
이 방법 말고 또 다른 바베큐 방법도 있을 것 같거든요.
좀 영상 연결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셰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밖에서 고기를 구울 때 더 맛있게 구울 수 있는 방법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깨끗이 닦아져 있는 석쇠에 어, 페이퍼 타월이나 이런 걸 이용을 해서 식물성 오일을 좀 발라준 다음에 석쇠가 예열이 된 상태에서 고기를 올리면 풍미가 더 강해져요.
아.
예, 그런 게 이제 간단한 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어떤 고기에 어떤 부위를 골라서 바베큐하면 더 맛있다, 이런 것도 있나요?
바베큐라는 자체가 약간의 비선호도 부위를 가지고 하는 게 정통 바베큐거든요.
어, 그래요?
음.
웬만한 고기는 다 해도 맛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아.
예.
최고네요, 진짜. 어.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사실 바베큐를 먹는 건 좋아하지만 쉽게 하지 못하는 이유가 정리가 너무 힘들잖아요.
아, 네.
바베큐를 다 먹고 정리하는 꿀팁도 있으실까요?
어, 보통 이제 바베큐 그릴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물 청소를 하는 게 아니에요.
아, 진짜요?
그릴 표면은 훈연막이 덮여져 있기 때문에 그걸 청소를 해버리고 나면 풍미가 떨어지거든요. 대신에 석쇠는 닦아주셔야 하는데 베이킹소다 같은 걸 풀어서 미지근한 물로 깨끗이 세척을 해서 말린 다음에 보관을 할 때에는 신문지라든가 그 수분을 흡수할 수 있는 어떤 용지 이런 걸 넣어가지고 보관을 하게 되면 석쇠가 변형도 안 생기고 부식되는 것도 막아주고 계속 오랫동안 석쇠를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네.